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관광대학교 호텔조리과에 근무하는 채현석 교수입니다. 저의 전공은 이태리 요리랑 불란서 요리 전공이고요. 한국관광대학교 호텔조리학과 3, 4학년 과정 학과장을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드망저, 그다음에 프로덕션 실무조리, 분자 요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서양 요리 부분은 거의 다 강의를 하고 있고요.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우연찮게 이태원에 있는 피자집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. 홀이 아니고 주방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서 요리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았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더 공부를 해서 경희 호텔 경영전문대, 지금의 경희대학교 조리과의 전신이었는데요. 거기에 입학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요리를 만드는 일은 정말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요리를 만들면서 행복한 일이지만 정말 힘든 일이기도 해요. 그래서 끈기도 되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인성도 되게 중요합니다. 현장에 가보면 호텔 셰프들이 제일 중요한 게 요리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인성이 좋은 사람들을 원하고 있거든요. 우리 학생들은 인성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목표의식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있는데요. 그 효과에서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바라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목표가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. 목표가 내가 어떤 사람이 될지를 확실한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이루는데 빠르게 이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정말 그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. 이러닝 동영상은 이제 제가 수업을 하면서 이제 실습을 하는 과정과 또 동영상으로 보는 거랑 또 장단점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장점은 여러 번 반복해서 그 기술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 단점은 직접 보지 않기 때문에 좀 현장감은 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현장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요리는 한 번 만들어 보는 거랑 100번 만들어 보는 거랑 1000번 만들어 보는 거랑 정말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. 동영상 한 번 봤다고 그 요리가 내가 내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 요리를 바탕으로 해서 계속 실습, 시연을 계속 해보고 연습을 했을 때 그 요리가 본인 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 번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